없는데?
더 가봐. 끝까지 가봐. <laughs> 자, 엄마 한번 봐봐.
<laughs>
만지지 마.
만져도 돼.
괜찮아.
저기.
네. 향기 나지, 서웅아?
응.
어떤데? 보여줘.
서영아, 여기서 맡아.
<laughs> 진짜.
아니, 오빠 너는 안 무서워하잖아.
엄마 봐. 엔딩.
짠.
<laughs> 자기 찍으라고, 그지?
아빠 다리잖아.
너 예쁘게 고양이 컬렉션 만들어도 되겠어.
찍은 찍었어. 아, 엄마 아까 찍었어?
어.
아까 있던 고양이 다 찍었어.
거기 세 마리는 안 찍었어. 근데 갤러리 이따 갈 거니까.
우리 봤어? 오리는 안 필요해.
우리는 끝날 것 같아.
우리도 한번 봐줘.
엄마, 여기 봐봐.
아, 소원
잡으면
안 되네.
이루어진다. 와, 여기 많이 떨어졌잖아.
오!
잡아야 돼, 이거.
잡아야 돼.
너희들한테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보여줘.
아, 한 번 더.
비싼 옷을 안 사. 야, 서영아, 넌 아까 그리고 소원
소원 빌어.
한 번
빌었잖아.
소원 빌어.
더.
약간 연두빛인데?
다 달라. 얘 약간 앵두빛.
네, 감성 파괴하기.
엄마, 두두개.
응. 응.
<laughs> 나 어떻게 나왔어? 다시 한번 찍어봐. 봐봐.
만나시겠다.
저기에서 내 고양이의 왕국이잖아. 얘 너무 귀여운데?
오, 스타다, 스타. <laughs>
그냥 외모를 하지 말고. 우리 고양이 키우자.
고양이 키우자. 근데 나와서 내가 저렇게 해준 거다.
그런 거야?
그냥 슬로우 모션으로
<laughs>
날 보고 있길래 그냥 딱 그렇게 찍었어.
진짜?
응.
달 어딨어, 오늘의 달? 어? 서웅이 다 컸어.
노뱅이하고.
서아도 가까이 가봐.
언니가 여기쯤이었지?
어.
이러고 있었어.
<laughs> 서웅이, 아빠 서영이.
나 어떻게 하고 있어?
이만큼.
하나, 둘, 셋. 찰칵. 하나, 둘, 셋. 찰칵. 하나.
엄마 소영이 옷에 홈이랑 또 되는 거 아니야?
맞아.
집으로 갑시다, 그냥.
집. <laughs> 예.